방정식은 어떻게 한다 그래서 가감법, 대입법 어떻게든 답을 구하는 거야. 답을 구하는데 더할 건지 뺄 건지 두 개밖에 없어. 더하기 빼기밖에. 니네 곱하기 나누기는 안 나와. 그건 중학, 아, 고일 거야. 그래서 더해보고 없어지면 이제 되는 거고, 빼서 없어지면 되는 거야. 지금 같은 경우는 이건 뭐야? 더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삼 엑스는 얼마? 십이 이렇게 돼요. 그리고 요번에 그 니네 서술형 수행평가 봤을 때 연립방정식 선생님이 얘기했죠. 시간이 분명히 부족할 거라고. 그래서 학교 선생님대로 그대로 쓰시면 시간이 부족해요.
안
안 부족했어요?
예.
저 감점 많이 당했는데.
감점 많이 됐어요?
왜?
넌 왜 감점이 돼요?
풀이.
풀이에 번호 쓰고 화면 쓰고. 아, 왜 그 감점을 해? 너는?
몰라요. 근데 아직도
저 안 알려주셨어요, 저희.
너무
너는?
저희도 안 알려줬어요.
잘하네. 제가 아직 그 한 명이 채점을 안, 시험을 안 봐서
너도 감점 당했어?
안 알려줬어요.
그거 보고 다 한대요.
걔는 왜 못 봐서 코로나?
저번 주 못 왔어요. 아, 저저번 주에 아예 안 왔어요.
저번 주에 그 구급 사정 때문에 안 왔어요.
자가격리?
그래서 저희는 안 알려줬어요.
요번에 시험 보기 싫어 그러면 코로나를 돌려가면서 걸리면 되지.
저희도
그러면 시험 못 봐요. 근데 하지마. 얘 알려지지 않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y는 이제 여기다 사 할 경우 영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푸는 거야. 네, 너희 학교 선생님도 참 특이하시네. 여자 선생님이라고 그랬나?
저희 여자예요.
네.
남자쌤이.
아, 뭐 여자 선생님 참 그러게. 응?
제 풀이를 귀찮게 해줘요.
어?
제 풀이를 귀찮게 해줘요.
<laughs> 그거 원래 그런 거야.
근데 먹을 걸 많이 주세요, 저희 선생님.
우리 안 주는데.
이 누군데 쌤이?
돈이 많은 부자야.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더할 건지 뺄 건지 이게 답안이 없어요. 빼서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건 대입법을 쓰는 거예요. 이를 곱하면 이를 곱하면 선생님은 이거를 빨리 계산하라고 해요. 근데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가시게 되면 이걸 빨리 못해서 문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칠 와이는 사가 되니까 y는 칠분의 사. 이제 여기다 집어넣고 정리하면 x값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대입법이라고 하고 등치법이라고 요게 있었어. 이 등치법은 사라진 지 오래, 이제 좀 됐어. 근데 등치법이 어떤 거냐면, 아, 시끄러워. 네, 이런, 이런 케이스를 의미해요. 근데 이게 왜 사라졌는지 얘기해 볼게요. 여기가 같으니까, 야, 여기 같은 부분을 치환해라. 그래서 같을 등자에 치환을 했어요. 근데 이게 어떤 놈이 이따구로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게 일본 놈이 만들었겠지.
우리, 우리 이 수학이 일본 책을 복사를 한 거거든. 지금은 이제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시험도 일본 시험을 그대로 복제해 오는 것도 있었어요. 지금은 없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뭐야? y라는 걸 이거를 치환한 거지.
음.
그러니까 이쪽으로 그냥 대입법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지금은 요걸 대입법으로 쓰지 등치법이라는 말을 사용을 아예 안 해요. 있었어요. 세 가지 방법. 예전에는 시험에 다음 연립방정 풀이하는 세 가지 방법을 쓰시오. 그래서 가감법, 대입법, 등치법을 쓰는 게 시험도 있긴 했었어. 근데 지금은 그게 사라진 상태야. 그리고 미지수가 두 개 이렇게 있으면 그 가끔가다 그런 학년이 나오긴 해. 그런 학년에 한 명씩 존재하던데, 길거리 가다가 만 원짜리가 이렇게 있고요. 천 원짜리가 이렇게 있어요. 두 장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야. 물론 횡재를 했죠. 예, 이걸 주워다 경찰 갖다 주면 경찰만 좋아해. 왜냐면 찾아줄 수가 없어요. 불특정 다수기 때문에 그냥 쓰는 게 나아. 그 공권력의 낭비가 돼버려요. 무슨 얘기 가죠?
네.
그러면 이걸 하나만 주술 거야 그러면 특이한 학생이 꼭 나옵니다. 천 원짜리만 주겠어요.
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자, 이게 가장 그 상식적인 게 뭐냐면 저금통을 딱 깼을 때 저금통 안에 종이돈도 있고 꼬깃꼬깃 들어간 것도 있고 뭐 동전도 있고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이렇게 있으면 저금통을 이제 다 털었어요. 털었을 때 뭐부터 챙겨요? 이렇게 물어보면 일 원짜리부터 챙겨요. 이게 미친놈이죠. 선생님도 경험이 있어요. 종이돈부터 뭐 일단 먼저 해놓고 오백 원짜리 해놓고 백 원짜리 하고 십 원짜리쯤 하면 이제 귀찮아지기 시작해요. 도로 쓸어 담아서 넣죠. 헤아리다가. 백 원짜리는 그래도 열 개씩 쌓아서 이렇게 하면 천 원, 천 원, 천 원 하면 좀 그건 쌓는 맛도 있지. 십 원짜리 열심히 쌓았는데 천 원 되려면 어이씨 뭐야 이렇게 된 거죠.
<laughs>
오백 원짜리 두 개밖에 안 돼요. 일 원짜리는요 쉬지도 않아요. 처음에 하다가 에이 귀찮아고 안 쉬어요.
일 원짜리 없어요, 그다음에.
일 원짜리 있긴 있어요. 조금해요. 지금은 조금해졌어요. 옛날에는 은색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상식적인 건데, 그러면 선생님이 이 얘기를 하는 것 중에 이거를 일 단이라고 그러고 이걸 삼 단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걸 더해서 십사가 됐어요. 이때 그냥 풀면 너무 많아. x가 너무 많은 거야. x가 사가 있으면 x는 삼분의 십도 있고, 그러니까 문제를 이렇게 바꿨어. xy 차연수는 누구누구 있니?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럼 누구부터 할래? 그래. 그러면 두 부류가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푸는 친구가 있고요. 하나는 이렇게 푸는 친구가 있어요. 이거를 이해 못하는 거야. 그냥 이걸로 풀겠냐 이걸로 풀겠냐 그랬더니, 그럼 이게 큰 거니까 큰 것부터 정리할래요? 이런 친구가 있는 반면 나는 작은 것부터 할래요. 그래요.
자, 큰 거부터 하니까 y가 얼마? 일이면 x는 얼마야? 십이죠. y가 이면요. x는 팔이에요. 그럼 여기는 삼이 되겠고 여기는 사가 되겠죠. 반대로 여기 얼마 들어가요? 오가 되겠고 여기는 얼마예요? 삼씩 내리면 돼요. 아이 넘어져라 씨. 아 진짜 저거 공해야 공해. 아까 뭐 저기 어? 앰뷸런스는 좀 괜찮잖아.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이것도 이 방법이야 이거. 근데 얘는 하나 둘 셋 네 번을 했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가 기준이 됐으니까 x가 일이야. 그러면 여기 십삼이니까 없어요. x가 이야. 그럼 십이니까 y는 사야. 똑같은 건데 x가 삼이야. 그러면 여기는 어 y는 얼마야? 없어. 자연수가 없어. x는 사면 여기에 십이니까 없어. x가 오야. 그럼 오로 빼니 그러니까 그때는 또 삼이네? 이딴 식으로 지금 풀어야 돼? 그럼 물어볼게. 이게 많겠냐? 이게 적겠냐? 적은 게 쉬운 거야? 많은 게 쉬운 거야? 적은 게 쉬운 거잖아. 이거를 왜 여기다가 기준을 두냐고. 물론 이것도 하면 돼요. 여기도 사니까 여기 얼마 있어? 이 있을 때. 그러니까 결국 또 이때 y가 기준이 돼버려. 어? 여기가 한 칸씩 변하네? 그럼 이거 빨리 변하니까 이것도 하면 되겠지. x 이건 좀 여기에서 이가 있고 여기 오가 아까 삼 늘었으니까 팔이겠네? 삼 늘었으니까 얼마야? 십일 이런 식이 되겠지. 그러면 옆에 있는 답이 또 나오긴 해. 그래서 이제 시험 문제가 이런 건 하나가 등장할 거야. 이렇게 되고 오십일 때 이때 x값이 y값이 자연수는 몇 개 있어요? 이런 거지. 이런 건 어떻게 할 거야? 여기는 약간 수학에서 숫자의 연관성을 조사하는 게 좋아요. 항상 큰 게 좋다는 건 아니야. 원리를 파악하는 게 좋아. 지금은 얘가 삼 단이고 얘가 이 단이죠. 그쵸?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하는 게 맞겠지.
네.
하지만 이때는 누가 기준일까요? 요게 기준이에요. 왜? 요, 요쪽이 뭐니까? 이 단이라서. 그러면 선생님 큰 거로 했을 때랑 차이점이 있잖아요. 아닙니다. 결국 얘가 기준이 되긴 해요. 한번 보면, 좀 이따 보면. 그럼 여기 이로 묶어요. 그럼 여기 이십오 마이너스 x예요. 자, 그러면 요게 뭐가 돼야 돼요? 여기가 이 단이니까 요건 삼 단이 돼야 돼요. 삼 단이 되려면 x는 얼마 있어야 돼요? x가 일일 때 됩니다. 이십사. 그러니까 또 삼 단일 때는 얼마가 돼야 돼요? 여기가 삼이 커지니까 사를 집어넣으면 될 거야. 그 다음에 얼마 집어넣으면 돼? 삼이 커지니까 칠. 그 다음에 얼마? 삼이 커지니까 십. 그 다음에 x는 이렇게 가면 되겠지. 삼이 커지니까 십삼이 될 거고 x는 십육이 될 거고 x는 십구가 되고 x는 이십이가 되고 x는 삼, 이십오. 이십오는 버리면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요건 약간 차이가 있어요.
왜냐면 얘하고 얘가 이 단이 더, 자, 이 단 두 개와 삼 단 하나와 누가 더 세냐? 이 단 두 개가 더 세요. 물론 삼 단으로 해도 됩니다. 아시겠어요?
네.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
예.
내가 가끔 그래서 수학이라는 건 선택이라는 말을 해줘야 돼요. 선택하는 거야, 선택.
네.
자, 그래서 페이지 오십육 쪽. 아, 이렇게 할게요. 선생님이 상단 부분만 풀 겁니다. 그러니까 일, 삼 번, 그 다음에 일, 삼 번 이쪽에 그 쌍둥이 기출은 요거는 요건 그냥 다 해와.
실제로요?
어, 숙제와 숙제를 너무 안 내서. 그래서 요런 식으로 진행을 좀 할게. 자, 일 번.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은 동그라미 하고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아닌 거는 X를 해라 그랬어요. 방정식에는 뭐가 있어야 돼? 등호라는 게 있어야 돼요. 일 번 X죠? 등호가 없어서. 이 번 동그라미. 삼 번은 미지수가 두 개이지만 일 차는 아닙니다. X 분수니까 X예요. 사 번은 이 차라서 X. 오 번은 정리한 뒤에 물어봤더니 정리했더니 어떻게 됐나요?
음,
넘기면 팔 와이는 팔 와이, y를 먼저 넘기세요. x를 넘기면 이 엑스니까 요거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육 번은요, 이 엑스가 사라져요. 요런 거에 당하지 마. 천천히 말로 하면서. 그래서 요건 x예요. 칠 번은 미지수 두 개가 아니라 x 하나라서 미지수 한 개. 그래서 x입니다. 아닙니다. 팔 번은 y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니까 이거 가능하죠. 이해되셨나요?
네.
자, 삼 번. 다음 일 차 방정식에 대하여 표를 완성하고 엑스와이 값이 자연수일 때야. 지금 같은 경우는 자, 같이 한번 볼게요. x 더하기 이와이는 x 더하기 이와이는 구예요. 다시 x 더하기 이와이는 구예요. 거기 보시면 그냥 표만 만들어줬어요. 누가 기준이 됐어요?
X.
x가 기준이 됐죠? 멍청한 짓이죠. 네, 이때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아, 한 번만 하는 거군요.
그래서 자, 자연수니까 x, y, y가 일이면 y가 이면 y가 삼이면 y가 사면 이렇게 되겠죠. 일이면 얼마예요? 칠이에요. 이면 사니까 오가 되고 이씩 줄어요. 삼, 이씩 줄어요. 일. 더 이상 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찾는 건 뭐만 찾으면 돼? x 일일 때 했으니까 일일 때 사, 그 다음에 삼일 때 삼, 오일 때 이, 그 다음 칠일 때 일. 나머지는 x 표시하시면 됩니다. 의미 없어요.
그럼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가 이십사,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가 이십사. 요게 여러분이 잠깐만 봐봐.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가 이십사니까 이때 기준은 누구야? 수학은 분석이라고 그랬어. 이 단, 삼 단. 얘는 그러면 이 단, 삼 단에 있으니까 통일해.
삼,
그럼 몇 단이 더 위력적이란 얘기야? 삼 단이 위력적이야.
삼,
그래서 이엑스는 이십사 마이너스 삼와이고 반대로 요걸 삼으로 묶어요. 팔 마이너스 y 이렇게 돼. 그러면 여기가 이 단이 돼야 되니까 표를 완성을 해보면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자연수 나오면 그래서 박수치라고 한 거죠. 자, x, y인데 y가 일이에요. 그럼 탈락이에요. 짝수가 아니라서 y는 이입니다. y가 이면 여기가 얼마가 돼요? 육, 삼, 육, 십팔이죠? 십팔을 나누니까 여기 구가 돼요. y가 사가 돼야 돼요. 그러면 팔 빼기 사니까 여기 삼, 사, 십이, 육이죠? y가 육이면요. 이, 삼은 육이니까 삼이에요. y가 사면 없어요. 할 필요 없어요. 따라서 거기에서는 지금 y를 일, 이, 삼, 사, 오니까 이, 사, 육만 찍어요. 이일 때 얼마야? 구, 사일 때 육, y가 육일 때 삼. 그래서 몇 개? 세 개. 이쪽에서는 몇 개? 네 개. 이거 개수로 물어봐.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시간도 걸리고. 자, 그리고 사 번은 할게요. 사 번은 순서상 삼 오를 해를 가지는 것은 그랬어요. 해가 나오면 무슨 법이야?
네.
대입법. 그럼 대입해줘서 맞으면 동그라미 치면 되는 거지? 그럼 말로 한다. 삼 빼기 십, 삼 빼기 십, 삼 빼기 십. 맞아요? 틀렸어요. 그 다음에 와이 오는, 오는 이, 삼은 육 빼기 일, 육 빼기 일은 오. 맞아요. 자, 삼 번. 삼 곱하기 삼은 구예요. 구 빼기 십, 구 빼기 십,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은 영. 맞지요? 동그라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일 번 문제 볼게요. 이거 어떻게 구할래? 이거 이렇게 구해서 나오는 시험 문제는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안 나옵니다. 그냥 여러분이 뭐 하는 걸로 풀면 돼요? 가감법, 대입법으로 풀면 돼요. 그럼 가감법이 좋아, 대입법이 좋아? 본, 본인의 선택. x 더하기 y가 오예요. 그 다음에 이엑스, 이엑스 더하기 y가 얼마라고 그랬어요?
육이요.
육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더할 거야? 뺄 거야? 이렇게. 더했더니 안 없어지죠? 뺐더니 없어지네요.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죠. 오 빼기 육 마이너스 일, x는 일. 그리고 요렇게 갈 때는 쉼표 찍어요. 이거 답 나와서 이고 x가 일이니까 x가 일이면 여기서 그냥 일 더하기 y는 오 이렇게 해도 돼서 y는 사죠.
X는 일 또는 Y는 아, 또는이 아니고 이겁니다. 이렇게 필기해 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자, 삼 번. 연립방정식 중 순서상 일, 이를 해를 가진 것을 동그라미. 그렇지 않으면 X란 얘기야. 그래서 이거는 너무 쉬운 거예요. 그냥 대입해. 해는 나오면 대입법이야. 문자든 숫자든. 그럼 일 더하기 이는 삼 맞지요?
네.
자, 이 빼기 육, 이 빼기 육, 이 빼기 육 마이너스 사 맞아요. 첫 번째 동그라미. 두 번째 거 일 더하기 육은 칠, 일 더하기 육은 칠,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는 오 틀렸어요. 이 더하기 이는 사예요. 그래서 이 번은 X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볼게요. 일 대입하면 삼 빼기 이는 일, 삼 빼기 이는 일, 삼 빼기 이는 일 맞아요. 일 마이너스 사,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맞아요. 동그라미. 이 번, 사 번은 숙제해 오시면 돼요. 아, 거기에서 잠깐만 보고 해야 될 게 별로 의미가 없네. 음. 자, 십 번 문제 볼게요. 십 번 문제. 십 번 문제일 때 A의 값 구하는 거죠? A의 값에다 밑줄 쳐요. A의 값. 요거 숙제입니다. 숙제양이 좀 많아. A의 값에다 밑줄 치라는 얘기는 방정식을 풀라는 얘기야. 해가 나오면 무슨 법이라고 그랬어?
네.
대입법. 그럼 말로 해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시 앞에 부분만 해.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삼 에이랑 마이너스 십오 에이죠.
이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에이에다가, 그래서 말로 하시면 속도감이 엄청 빨라요. 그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이십일 에이는 이십일. 분모 분자, 분모 분자, 마이너스 일. 실제 마이너스 맞, 맞아요. 예? 네, 정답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나머지는 그리 어렵지는 않을 거야. 자, 그 다음 페이지 육십 페이지로 갈게요. 아, 그리고 일 차 함수 매뉴얼 준 거 자꾸 봐. 어? 진짜 봐야 돼. 일 차 함수 매뉴얼. 아마 요번에 시험은 거기서 승패가 날 거야. 연립방정식 승패에서 나진 않아. 연립방정식 오히려 그 선생님이 그 활용편에서는 좀 자세히 할 거야. 퍼센트 같은 경우 대부분이 퍼센트 다 싫어해요. 그래서 그쪽은 자세히 좀 할 건데. 자, 일 번 문제 볼게.
x는 삼 와이 플러스 구 연관 지으세요. 연결하란 얘기야. 연결하세요. 그래야 답이 풀려요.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화살표 해주세요. 이게 대입이 됐다는 뜻이야. 대입이 됐다는 화살표를 해줘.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학교에서는 이 가로를 치라고 할 거야. 그렇게 할 필요 없어. 말로 해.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몇 번에도 반복해도 돼.
네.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구 와이, 삼을 곱하면 삼, 구, 이십칠, 삼, 구, 이십칠, 사 와이는 일 이렇게 되죠. 자, 요거 구 더하기 사, 구 더하기 사 네, 똑같습니다. 어디 하고요? 일 학년 거하고 일 빼기 이십칠이니까 이십육이죠. y는 분모 분자 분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어요. 동그라미 꼭 치세요. 암산이 되시면 그냥 x를 앞에다 쓰시면 돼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구, 마이너스 육 플러스 구, 마이너스 육 플러스 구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대입법이 좀 정리돼서 좀 간단하게 쉬워. 왜냐면 중일의 연립방, 아니, 일 차 방정식하고 똑같거든요.
음.
자, 이 번 문제 볼게요. 이 번 문제. 안 한 것들은 여러분이 꼭 마무리 해주세요. 육 와이는 십이야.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아, 그리고 학원에 공부하러 오실 분은 오세요. 화요일에.
네.
자, 대입법 쓰는 게 나을 거냐? 그러면 한 단계를 좀 거쳐야 돼. x는 이게 x 정리한 게나 마이너스 육 와이는 십이죠. 자, 이것을 이에 대입 정리하면 이렇게 대입하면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면 자, 삼을 곱하면이 되는 거야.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삼을 자꾸 반복해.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삼. 이게 실수를 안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럼 삼 단 하면 되겠네. 삼, 육, 십팔, 삼, 육, 십팔. 부호는 마이너스 구보다는 십팔 문자 y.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삼십. 마이너스 오 와이는 칠이죠. 그럼 마이너스 십팔, 십팔 플러스 오, 아, 마이너스 이십삼 와이. 칠 빼기 삼십, 칠 빼기 삼십. 분모 분자 똑같으니까 y는 일이죠. y가 일이면, y가 일이면 x는 마이너스 플러스 십사예요. 따라서 답이라고 쓰시고 x는 또는 점 세 개 찍고 이고 y는 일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죠. 넣어보셔도 돼요. 십이 빼기 오는 칠인가요? 십이 빼기 오는 칠인가요? 상위권 아이들이나 승준이도 너 컴퓨터 하지 이거.
네.
검토해요? 해요, 안 해요?
잘 안 해요. 아, 근데 시험 볼 때는 했어요.
검토하셔야 돼. 이거를 넣어서 확인해 보라는 얘기야. 십이 빼기 오는 칠인가요? 이렇게. 그리고 우리 찬이야, 신중하게 해야 돼요. 저번에 찍어서 맞춘 것도 있어서 그러니까 보라는 거야. 자, 삼 번은 선생님이 좀 할게요. 삼 번에서 일, 이, 삼 번만 할게요. 다는 안 합니다. 자, 일 번. 아이고, 얼마나 친절해줘요. x는 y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 다음 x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됐어요. 자, 가감법보다는 대입법이 좀 낫겠어요. 그럼 말로 좀 할게요. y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와이 넘기면 마이너스 이니까 y는 일입니다. y가 일이면 x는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답만 쓰셔도 되겠어요. 그리고 잘 안 되면 안 된다고 얘기 좀 해주라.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그리고 대괄호 하는 거 이거 알려줬죠? 중괄호 이거? 어떻게 알았어, 중괄호? S자 쓰고 내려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제는 여기다 이렇게 하셔도 돼요. 여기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화살표 해준다는 얘기는 신경을 좀 쓰라는 얘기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이렇게 됐죠. 자, 이게 마이너스 x예요. 플러스 넘어가니까 십일, x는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죠. 음? 아이씨, 뭐 이렇게 답이 큰 숫자가 나와서 이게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이, 마이너스 이십이, 마이너스 이십이, 마이너스 십구죠. 네, 이렇게 됐습니다. 마이너스 삼십삼 플러스 삼십팔 맞아요. 예? 확인도 됐어요. 아, 숫자가 큰 게 나와서 확인까지 좀 해봤어요. 자, 삼 번. 찬이 잘 되니?
예.
이게 원래는 등치법이었는데 이제는 그냥 대입법으로 통일이 됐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여기다가 이렇게 화살표 해주면 x 플러스 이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넘기면 내려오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x는 이 이렇게 되죠. x가 이니까 y는 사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사, 이 들어가면 육 빼기 이는 사 확인도 됐습니다. 나머지 그 사, 오, 육, 칠, 팔 하고 사 번을 숙제해갖고 오세요.
지금 내가 알기로 이 뒤에가 이게 답지가 아마 있을걸?
네.
그치? 응, 살짝 뜯어라. 이거 나 가만히 놔뒀네 지금. 어, 이거 안 떨어지는겨? 망했어 씨.
떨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떨어지는데요?
어. 허버덕. 일단 난 책이 가벼워 가늘어서 좋아. 이따 공부하려면 달라고 얘기해. 난 답지도 체킹할래요. 그러면 달라고 얘기해. 자, 페이지 육십일 쪽 갈게요. 육십일 쪽.
네, 이거 어떻게 풀어요?
네, 뭐?
어우, 잘 뜯어요.
뭐라고?
아니, 답지를 못 뜯어가지고.
누가? 좀 불안한 거죠. 잘못 뜯으면 찢어질까봐. 요새 그렇게 안 되면 이게 안 팔릴 거예요. 자, 이걸 가감법으로 연결해서 풀어라. 이게 연립방이 푸는 방법이야. 그럼 더하면 되지 뭐. 일 번하고 이 번을 더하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니네 동영상 보면 내가 맨날 이러고 있지 않냐?
네.
응? 똑같은 말 진짜 어우 어우 들을 때마다 그냥 반복되는 게 한두 번이야? 본인은 안 한다는 게 문제죠. 삼, y가 삼이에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사, 삼, 십이. 넘기면 부호 반대. 그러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되죠. 따라서 답이라는 말 쓰기 싫으면 이렇게 하고, 학교 선생님도 혹시 점 세 개 쓰세요? 아니면 뭐 쓰세요?
쓰세요.
아, 그러면 그거 써도 됩니다. 말도 안 해주고 써요. 야, 이게 뭔 뜻인지 애들 몰라.
알려줬어요.
알려줬어?
네.
오. 아, 오늘 저쪽에서 굿 하나 봐. 쿵쿵거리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해서 가감법을 좀 하래. 누구를 없애는 게 좋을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자, 사, x는 삼 단, 사 단이니까 십이 단이고 y는 이 단, 삼 단이니까 육 단이야. 큰 단이 좋은 건 아닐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단, 삼 단이니까 여기다가 니네는 뭘 해주면 돼? 여기다가 큰 글씨로 곱하기 삼을, 여기는 곱하기 일을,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삼을 곱하면 꼭 약 파는 것 같죠? 네, 약 파는 것 같아요. 꼭 말도 없어요.
약 팔아요 지금. 자, 더해줘 더해줘 더해줘. 구 더하기 팔, 구 더하기 팔, y는 사라져요. 그럼 십칠 엑스. 여기는 삼십사죠. x는요 이예요. 이. 이 확인해봐. 십칠 곱하기 이는 삼십사, 십칠 곱하기 이는 삼십사. 자, 그러면 이가 나왔으니까 이걸 여기다가 정리합니다. 육 더하기 이 와이는 십이죠. 요걸 사로 하셔도 되고 넘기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반복해서 확인을 해보란 얘기야. 이는 사. 아, 맞네. 그러면 땅땅땅. 혹시 찬이하고 그 성, 찬이 수학 선생님하고 승민이 수학 선생님도 점 찍어? 점 세 개?
아, 네, 네, 네,
어? 어, 그거 알려줬어?
네.
응. 그럼 니네도 점 찍어. 나도 점 찍는 게 편해. 답보다는.
근데 음, 동그라미 치는 거 나는.
응? 동그라미 친다고? 어디? 아, 이 답에다가? 아, 그거는 수학 선생님들 그 특징이야. 왜 그러냐면 이 답이 먼저.
아니, 제가 제가 그랬어요.
어, 네가 동그라미 치면 뭐라 그래?
아니야, 아, 동그라미 쳐요.
어디 줘봐. 자, 잠깐 끊어. 너무 오래 했어.